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팟캐스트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시작된 트럼프 2.0 시대와 함께 주목해야 할 네 가지 주요 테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에너지, AI 로봇, 우주, 그리고 방산입니다. 트럼프 2.0 시대는 미국의 47대 대통령으로 다시 한번 당선된 도널드 트럼프가 의회 권력을 장악하며 더욱 강력한 정부 정책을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트럼프 1.0 시대보다 더 빠르고 강력하게 미국 우선주의를 기반으로 한 정책들이 펼쳐질 전망인데요. 지금부터 각각의 테마가 어떻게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너지 분야입니다. 트럼프 2.0 시대의 에너지 정책은 에너지 독립을 목표로 대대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환경 규제를 완화하고 화석연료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텐데요. 이를 통해 석유와 천연가스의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지고 미국산 LNG 수출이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변화는 미국 내 에너지 비용 절감뿐만 아니라 에너지 관련 기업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LNG trading 기업이나 신규 프로젝트 수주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이 주목받을 것입니다. 또한 원자력 에너지도 중요한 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원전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면서 원자력이 재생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도록 유도할 전망입니다. 데이터 센터의 가동을 위해 빅테크 기업들이 원전을 선택하고 있다는 점도 이 추세를 뒷받침하는 요소인데요. 원자력과 관련된 글로벌 기업들이 새로운 성장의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테마는 AI와 로봇입니다. 트럼프 2.0 시대의 핵심 기술 전략 중 하나는 AI 맨하튼 프로젝트입니다. 과거 2차 세계대전 당시 핵무기 개발을 통해 국제 질서를 뒤바꾼 것처럼 이번에는 AI 기술을 통해 기술 패권을 장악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정책입니다. AI는 단순히 민간 분야를 넘어 국방 및 방산 분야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텐데요. 이를 통해 미국은 중국 등 경쟁국들과의 기술적 우위를 확보하려고 합니다. 특히 AI는 이제 인프라 단계에서 플랫폼과 애플리케이션 단계로 넘어가면서 시장 규모를 더욱 키울 전망입니다. 여기에 더해 로봇 산업도 사회 구조적인 변화와 글로벌 공급망 재편 등의 이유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모방한 휴머노이드 로봇은 물류, 구조, 그리고 위험물 처리 등의 다양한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AI와 로봇은 금융, 제조, 자율주행, 헬스케어 등 다양한 산업에서 빠르게 확산될 전망입니다. 세 번째 테마는 우주 산업입니다. 트럼프 2.0 시대의 우주 정책은 우주 패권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강력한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를 통해 달과 화성으로의 우주 탐사를 진행하고 우주군과 민간 우주경제를 더욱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특히 New Space, 즉 민간 주도형 우주사업 방식이 강화될 텐데요. 저궤도 위성통신을 통한 자율주행, 군용통신, 재난 예측 등의 새로운 비즈니스 영역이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한 미 우주군의 역할 확대와 함께 초소형 위성 체계 등 우주개발 관련 프로젝트들이 가속화될 것입니다. 발사체나 정찰위성 체계와 관련된 기업들이 이익을 볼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관련 기술과 인프라를 보유한 기업들에게는 새로운 성장 기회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테마는 방산입니다. 트럼프 2.0 시대는 미국 우선주의에 기반한 동맹국들에 대한 방위비 증액 압박을 강화할 전망입니다. 나토 회원국들에게 방위비를 더 부담시키고 미국은 중국 견제에 더 집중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자국 우선주의 정책은 글로벌 자주 국방 강화로 이어지면서 방산산업의 부흥을 이끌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국방비 지출이 확대될 지역인 유럽, 중동, 동남아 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트럼프 시대의 4대 테마는 에너지, AI 로봇, 우주, 방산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분야는 트럼프 정부의 정책 기조와 맞물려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보이며 관련 기업들은 글로벌 시장에서 높은 valuation을 기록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팟캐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로쓰리서치 팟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